두셨다 그래요. 근데 저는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 충분한 not enough 자유의지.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자유의지라 그래요. 자유의지. 그래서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다 그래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안 듣고 뭐. 그럼 여기서 자유의지야. 그럼 이 자유의지 너무 여기는 하나님이 안 계시냐고요. 여기는. 여기. 여전히 하나님이 계신다고요. 이 자유의지 밖에도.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막 하고 하는 것 같아도 그 생각 너머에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고 여전히 무한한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 자유의지가 우리가 뭐 하나님 우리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 주신 자유의지 안에서 우리가 뭐 자유를 가지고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거 아니에요. 근데 그 자유의지에 대해서 정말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제가 우리 친구가 데리고 가서 병원에 9일 입원해 있었잖아요. 딱 병원에 침대에 꼼짝 못하게 꽁꽁 묶여서 누워 있어 보면 그 자유의지를 알 수 있어요. 또 정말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몸에 신경이 두 가지가 있어요. 조건 반사신경이 있고 자율신경이 있어요. 반사신경은 뭐가 올 때 피하는 거 반사신경이고, 자극을 주면 그 자극에 반응하는 게 반사신경이고, 자율신경은 조건에 상관없이 움직이는 거예요. 심장, 폐, 허파, 또 kidney, 콩팥, pancreas, 췌장, 이런 거는 주인이 내가 내 몸을 다스리는 내 머리가 그만 움직여라. 아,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심장이. 이걸 자율신경이라고 그래요. 만약에 내 의지로 심장 멈춰라 하면 죽어버리죠. 하나님이 정말 지혜롭게 잘 만드신 거예요. 그 자율신경이 있는 거예요. 그 자유의지가 안 통하는 게 있는 거예요. 안 통하는 거. 안 통하는 거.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피조물을 손 안에 놓고 계십니다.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내버려 두어 그 임의대로 행케 하였도다. 보세요. 임의대로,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죠? 행케? 누가 했어요? 누가? 지들 마음대로 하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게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니들 마음대로 한 게 아니라 니들 마음대로 해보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그거예요. 이 한 절 안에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뭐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누구도 만나고 누구 만나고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다 하시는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사는 그 사람이 신자예요.
빨간 실에 걸렸어. 5분 늦어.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먹었는데 체했어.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거를 믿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좀 부족했던 모양이에요. 우리도 그래요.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4절하고 1절하고 똑같은 그 일치인데 뭐죠? 내 도를 행하기를 원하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나를 청종 들으라는 거예요. 쉐마 들으라는 거예요. 좀 내가 말하는 걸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도들이, 신자들이, 오늘날 교회 간다는 사람들이 성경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좀 들었으면 좋겠다. 세상이 말하는 책, TV 이런 거 말고 유튜브 말고 말씀이 말하는 걸 좀 들었으면 좋겠다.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아주 간단하거든. 나를 좀 들어라, 좀 들어라. 간단해요. 간단하다고. 너무 간단하니까 무시해. 너무 쉬우니까 밟아 하나님. 그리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어하며 내 손을 돌려 저희 대적을 치리니. 네가 듣기만 하면 나를 좀 꽝 기차 소리가 나면 소리 나는 대로 좀 방향을 바라보라는 거야. 이렇게 빵, 또 나팔 부는구나 이러지 말고 쳐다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성경 말씀을 좀 바라보라는 거예요. 바라만 보면 하나님께서 네 가지 하신다 그랬어요. 내 대적을 어떻게 해요? 제어하며, 속히 엄청나게 빠르게 우선은 대적을 제어한다고 잡는다고 하지만 상황이 끝난다면 뭐 하냐고요. 불이 났는데 불자동차가 불이 끝난다면 뭐 그거 뭐냐고요. 그거 안 오면 못하지. 그러니까 신속한 게 중요한 거야. Just in timing. Just in time. 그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신속히 번개와 같이. 마태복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늘에 있는 천사가 그 작은 꼬마 소자 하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뵈옵나니 이렇게 했어요. 그 담당 천사가 있어. 수호 천사가 하나님 얼굴을 항상 보는 거예요. 그다음 그 아이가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뭐 납치될 때 하나님이 야 빨리 구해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same time에 하나님께서 다 하시니까 전지하신 분이니까 전능하신 분이고 빨리 구해 구해 same time에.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속히 오시겠다는 게 첫째. 두 번째, 저희 원수를 제어하며, 다른 사람 제어하는 거 아니에요. 사자, 호랑이, 낙타, 말, 상어 제어하시는 게 아니라 나를 해하려는 원수를 하나님이 제어하신다는 거예요. 컨트롤하신다는 거예요. 없애주신다는 거예요. 제어하며 세 번째, 내 손을 돌려 하나님의 손을 돌리셔서 네 번째, 저희 대적을 치리니. 우리에게 당한 원수를 하나님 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으로 치시면 그 전능하신 손인데, 그 힘 있는 팔인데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아니, 손이 안 가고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만 딱 이렇게 하셔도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를 한하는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히 계속하리로다. 영원한 시대, 하나님의 시대, 네가 뭐 어떻게 하든지 지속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대는. 그러니까 말 들어라 이거예요. 네가 나이가 먹었든지 나이가 어리든지 하나님 말 들어라. 내가 또 밀의 아름다운 것으로 저희에게 먹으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거예요. 반석에서 나오는 꿀. 꿀이 어디서 나와요? 꿀이 어디서 나오죠? 슈퍼마켓에서 나오죠. 꿀이 어디서 나와요? 공장에서 나오죠. 근데 성경에서는 반석이라고 그래요. 성경에서 말할 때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아삽이 성가대장이에요. 신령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반석에서 꿀이 나온다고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짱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 영원하신 반석, 영원한 반석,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는 그 꿀은 영원한 거예요. 이게 약속이에요. 최상의 것으로 주시겠다, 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청종해라. 내 말을 좀 들어라. 제발 좀 들어라. 떠들지 말고, 들썩이지 말고, 덤벙거리지 말고, 잘난 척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까불지 말고, 들레지 말고, 내가 말할 때 좀 들어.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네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가만히. Stop. Don't move. 하나님이 반석에서 꿀을 내서 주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만 있으면 돼요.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니. 우리가 하나님께 향해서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만 있으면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굳이 뭐 주머니에 있는 돈 갖다 드리고 뭐 땀 흘려서 뭐 짐을 지고 이렇게 안 해도 마음만 있으면 하나님 다 받으시는 거예요. 결론을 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시는데 결론이 이거예요. Even if, 그럴지라도. 에스겔서 36장 37절 한번 읽어보세요. 에스겔서 36장 구약성경 1209쪽 1209쪽 구약성경 1209쪽 에스겔 36장 37절 한번 읽어보세요. 37절 읽어보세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이 인수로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아멘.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석 위에 반석 밑에 있는 꿀을 주기로 약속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하라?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구하라는 거예요. Even if you must be ask me, you must be asked to me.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게 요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